저번에 근데 그거 있었어. 그 어떤 새끼가 와가지고 형, 저 형 유튜브 보고 골드에서 실버 갔어요. 감사합니다. 이지랄하대?
피치 삼백.
존나 웃었어. 얼평 디엠 좀 그만 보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얼평 받아서 뭐 하시려고요. 이쁜 여성분이었으면 대답했다. 그게 아니라 누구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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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조심스러운 거지. 아, 좆됐다. 아, 막판 프랙처? 어, 텐텐이 말만한데. 오케이, 플레이 사이퍼. 사이퍼 한판 하자. Hello!
그래, 이건 여기.
스카이 네온 레이즈 아이소.
엘비.
비베 비베!
감옥.
야미?
잠깐 기다려. 적절.
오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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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야! 야! 아, 텐텐 일로와. 아, 텐텐 일로와.
여기야.
텐텐 일로와. 텐텐 일로와. 일로와.
아, 예?
외쳐. Hello 릴스. Hello 릴스.
Hello 릴스?
오케이. 이거 올릴게.
아, 형님 어떻게 자꾸 만나는 거야?
저건 저기.
저격이네.
운명이다. 누빵 사이퍼.
피치 삼백삼십칠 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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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대 바늘. 스파이크요, 스파이크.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로이 시피네요?
몇 명이에요?
번호?
둘 다 안 보여. 원 사이트.
A 지역 시야 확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함정이 파괴돼.
Behind, behind last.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십.
후. 아, 사이다 맛있다.
네.
아, 또 시작했네.
들어볼래나?
아, 얘들아? 예.
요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llo 릴스.
아, 트랩 하나를 줄게 그냥.
저건 저기.
오, 이거 뭐야, 이거 좆되는데? 이매.
너 선택. 아이고.
감옥 작동.
밟아라.
네 상대는 나. 자, 다들 어디 숨어 감옥 작동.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깔끔하군.
두말 두말. 왜 왜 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이소로 아이소로.
사이트 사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몇 명을 잘라줘야 이기는데 몇 명, 몇 명을, 몇, 몇
잠깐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네 상대는
기다려봐.
어, 어,
나다. 한 놈 걸렸군. 이쪽이야. 명중.
I kill one, I kill one. Two main, I go, I can.
Two main, two main. Two main one arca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good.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에, 아이고, 에. Nice 텐텐. 그거 죽으면 안 된다, 사우나. 아, 비비비비비, 뽀비, 뽀비. 들어왔네. 어? 님들? 어?
No fight, no fight.
어, 님.
타워랑 사이트, 타워랑 사이트. 계단 내려왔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 다 왼쪽, 둘 다 왼쪽. 계단 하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계단 왼쪽, 바로 왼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o! Got that, bro.
어우.
클럿.
내가 저, 저 B가 아니야. 반대로만 가냐?
레카스, 레카스, man.
최근 이건 여기. 그래.
Nice! 잘한다, 얘들아. B main 사운드. B smoke.
카메라 감옥 레이나 처치.
하나 더, 어머. 어. 이거 안테나 trap 하나 해줄게. 아, 미안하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Sorry.
<laughs> 예.
<laughs> 좀 아직 사이퍼 유저가 돼가지고.
Yeah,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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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Spike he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one more.
Nice!
감옥
Good! 아우, 힘들다. 아우, 힘들다. 어?
작동
B main 레이나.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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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나 잡으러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왜, 왜, 씨발! 왜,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씨발 미친.
Only one, only one?
아, 아이 소리나. 아, 씨발, 뭐야, 쟤.
아, 지금 이제
Nice. 아니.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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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main, two main, two main.
Nice, 엄마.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소리 들렸어? 아, 나 뒤소리인 줄 알았는데.
Aim, no one aim. 어, two going B, two going B. Just go in, just go in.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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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Come in, come in, come in. 되면 바로 해주시.
생각 없음.
감옥
야, 저, 저, 저.
저,
아, hey.
오.
아, 또 지랄.
고정이 파괴됐다. 감옥 잠깐 기다려. 제거 완료.
Two B two, two B two.
지역 시야 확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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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십오.
어, 미안.
근데 넌 하는 게 뭐니?
Take better.
총도 안 샀어? 총을 사줬구나.
저런. 어?
좀 얘들아, 좀 던지지 마봐. Hey guys. 야, 일단 아, 아, 야, 던졌죠.
<laughs>
아우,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씨.
에, 형님 랭크인데 좀 재미도 보고 게임을 하는데 어떡해요?
나 레디 한 판 남았다. 레디 한 판 남았어, 텐텐아.
곧 두 판 될 예정.
야, 야, 씨발, 씨발.
안 나오냐 이거?
와, 타이밍.
아니 타이밍이 어떻게 이래! 아이 씨발. 아니 와 진짜.
팀 A.
엔티. <laughs> 아 진짜 이거 슬로우 그거 슬로우. 아 뺑을 왜 따라가? <laughs>
아, 머리 두 대인데.
에임 서칭 좋네. 뺑 잘 따라가네. 이거 오더 좀 해봐. 텐트 하다가 니가 오더해.
아, 나, 에? 네온 제트님 들어가서 일 킬씩만 해주세요. 그럼 이김.
십 초 남았습니다.
있겠나 거기. 씨발. 엔티 써봐.
<laughs> 형님 진짜 두 판이 되어버릴 수도 이거. 어캄?
니네 니네 싹 다 친사할 거야. 괜찮아.
아니면.
잠깐 기다려. 아,
아따 잘 쏜다. 레나 아케이드.
레이나가 수상합니다 형님.
바로 왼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그럼 잘 쏜다. 아 근데 레나 좀, 근데
네온씨 지렸다잉.
여기가 좋게.
레오나 좀 약간 가는 것마다 있는데. 씨발. 아 진짜 씨발. 아. 나 사이퍼를 이렇게까지 잘한 적이 없어 내 인생에서 한 번도.